구독, 넌 내 거야! 안녕하십니까, 녹스TV입니다. 오, 요 식칼, 아, 죄송합니다. 오늘은 바로 요 초콜릿, 저번처럼 똑같이 만들어 볼 건데, 저번은 그건 제주 감귤 초콜릿이고, 요건 약간 좀 쿠키 초콜릿. 쿠키 초콜릿 그런 것입니다. 완전 초콜릿, 아니, 뭔가 좀 쿠키 초콜릿. 네, 쿠키라고 할 수 있어요. 요거를 갈아서 저번처럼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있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제 요 쿠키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걸로. 자, 요렇게 반 갈라주시고요. 네, 잘라주는 겁니다. 이제 믹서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믹서기에 이제 요런 초콜릿들을 한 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성공할지 실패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믹서기에 넣었고요. 여기 이제 우유 투하. 자, 이렇게 했고요. 이제 자, 이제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소리. 우와! 자, 저번처럼 똑같이 됐네요. 이게 맛있을까? 자, 일단은 전 이렇게 해서 자, 불. 저번처럼 똑같았네요. 네, 똑같네요. 근데 맛이 다릅니다. 저번에는 감귤 맛이 났고 이번에는 무슨 맛이 날지. 맨 처음에 먹었을 때는 초콜릿 맛이 좀 달달했습니다. 자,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식 타임. 아, 쉽게 말해드릴게요. 일단 맨 처음엔 거품이 있고요. 거품이 많고요. 이제 그 다음에는 바사삭 바사삭. 거품 다음에 약간 코코아 맛, 그 다음에 바사삭 바사삭. 요 세 가지입니다. 다들 그럼 바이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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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. <clears throat>